2012년 제7회 이주민영화제. 슬로건은 색안경을 벗자이며 총 17편의 작품과 4개의 섹션을 준비했습니다. 이주와 노동 섹션에서 한국 감독들과 이주 노동자들이 직접 제작한 6편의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6편의 작품 중에 한국인과 이주민이 함께 제작한 작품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개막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이 작품은 이주민 문화활동가 민우씨가 부캐로 활동하는 스토크다운이라는 밴드 이야기를 소재로 삼은 작품입니다. 해외 이주 섹션에는 정원사로 일하며 하루하루 고단함 속에서 오직 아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칼룰로스의 이야기를 드라마로 만든 크리스 위치 감독의 이민자.
Trucks, my only chance to make this grow into something big. We can move out of here and get you a better school. Make something out of this business.
Good for you, Appa.
No, mijo. Good for us.
What happened?
They stole it.
They jacked the truck?
I have to find him.
한국의 다문화 사회를 이야기하는 이주와 여성 섹션에는 낯선 세계 속에서 적응해가는 이주 여성의 안쓰러운 노력을 섬세하게 표현해낸 이란희 감독의 파마. 이주와 난민 섹션에는 태국 매소로 길을 떠난 학생들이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난민 학생들과 함께하는 노래와 미얀마의 민주화 지도자인 아웅산수치 여사와 만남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준비했습니다. 일본 고베에 태어난 베트남 청년 MC 남, 사춘기 시절 방황과 고민을 랩에 담아 부르는 노래 나만의 찬가 뮤직비디오를 준비했습니다.
I don't know this where using, I made, <laughs> I don't know.
휴먼 아시아에서 만든 0.7%의 삶 전마족 이야기.
And this also made here.
미래의 노동세계를 표현하는 슬립텔러.
Donde gente como yo andaba chambeando en las infomaquilas.
고생이 건너가 달러를 올다. 김성주와 정수라 감독의 베트남 노동자들의 이야기.
Anh yêu em. 건배.
또한 이주민 영상교육생들이 직접 제작한 단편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지역 개막 상영은 9월 9일 창원 메가박스에서 오후 7시에 진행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